일단 남쪽에 떨어지는 애 또 있고, 너랑 나랑 저기 오른쪽 300 방향에 어 존나 많다. 여기 우리까지 세 스쿼드.
우리까지 셋?
어,
많지 않네.
첫템 8배율.
난 무기 없다.
나도 없어. 좆됐네. 나도 남쪽으로 달릴게. 어야, 나이스 샷. 현재 난 네 쪽으로 가야겠어. 어, 내 앞에 한 마리 보인다.
야, 뭐야!
컨테이너 위에 총 드네요.
아, 씨발 거 진짜. 족같네.
왜?
펌프 샷건 먹고 나
아, 나 쏜다. 아니구나. 현재구나. 깜짝이야. 여기 걔 샷건 든 애냐 혹시?
중국이어서 다행이다, 방금. 어.
어, 그럼 내가 보내가 걔.